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 고양특례시장 이동환은 베트남 정부와 기업, 대학, 지자체와의 국제적 협력을 강화하기 위해 베트남을 방문합니다. 이번 4박 6일의 해외 출장은 베트남의 주요 도시인 하노이, 동아잉, 닌빈, 다낭을 차례로 방문하는 일정으로 여러 중요한 업무 협약 체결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 시장은 농림부, 하이즈엉성 인민위원회, 동탑성 인민위원회, 제약농업협동조합, 메콩과학기술교육응용연구소와의 협약을 통해 농업 및 농식품 산업 확장을 목표로 합니다. 또한 베트남 국가혁신센터 NIC와의 간담회를 통해 스타트업 투자와 고양시 기업의 베트남 진출 전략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국영방송 VTV 및 디지털 콘텐츠 대기업 VTC Online과의 업무 협약을 통해서는 미디어, 게임, 교육, 소셜 네트워크 분야에서의 협력을 모색합니다. Vin 그룹이 설립한 Vin 대학 창업랩 방문을 통해 경제자유구역, 글로벌 캠퍼스 설립 및 교육 연구 분야에서의 협력도 진행됩니다. 이 시장은 동아잉시, 닌빈시, 다낭시, 시청 방문을 통해 지방자치단체 간의 국제적 협력 관계도 강화할 계획입니다. 이 시장은 베트남을 젊고 활기찬 국가로 평가하며 이번 방문을 통해 경제자유구역 기업 유치, 고양시 기업의 해외 진출, 미디어 및 영상 콘텐츠, 교육, 관광 등 다양한 분야에서의 협력 관계를 강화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국제적 협력은 고양시의 미래 성장과 발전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